오늘은 진격의 거인 게임이라는 걸 해봤어요. 자, 일단은 이 게임을 일단 좀 해봤긴 했는데 벌써 이십구 분. 자, 일단은 어떤 사람이 저한테 보낸 내용을 뭐 안 받아도 뭐 안 받았어. 일단은 돌리는 건 아까 여기 봤는데 이렇게 써있는데 미션? 습격은 제가 지금 레벨이 너무 작아서 안 되고 뒤로 가서 미션. 음, 저는, 음, 저는 그, 뭐하지? 시, 여기가 제 기분이죠. 목표는 이런 격투, 구매, 생산. 어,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지만 저는 혼자예요. 제가 은근 이 게임에 자신이 없어서 이해 못 있으니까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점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저희 한 마리 했네요. 여기로 갈게요. 자, 거인 한 마리 있죠? 눈 때리고 제가 스킬을 좀 샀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네 마리 있네요. 마리 컷. 다섯 마리 아니고 네 마리인가? 칼이 이렇게 다 떨리면 리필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칼이 생겨나요. 자, 신조 사사기호를 아십니까? 신조 사사기호를 보여. 신조 사사기호! 이렇게 이게 그리고 뒤로 뒷목 딱 딱 딱 이렇게 이렇게 다시 리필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냥 이것도 처리할게요. 자, 얘도 뒷목 꺾고 꺾고 이렇게 잡혔으면 이게, 이게 시간 추가돼 있어서 못합니다. 근데 여기다 음, 조금 못했어. 마지막 칼입니다. 마지막 뒷목.
어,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계속 먹혀요. 예, 제가 잘 말했죠. 아까 괜찮아 못한다고. 뒷목을 이렇게. 자, 이제 여섯 마리 없었습니다. 어, 칼이 지금 없어서 이제 칼 리필 좀 하고 올게요. 칼, 이제 칼을 넣는 거는 이제 저기 노란 색깔 저기 보이시죠? 저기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소리가 전화 소리가 줄일게요. 소리가 안 돼 있어서 그러면. 자, 갑니다. 자, 음, 진격. 저기에 이제 하나, 둘, 셋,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 게임, 다음에 이 게임을 하면 땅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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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목을 딱, 딱, 꺼져. 자, 전 제가 끝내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눈 다시 모아서 그 다음에 제가 처음으로 옛날 그 있잖아요. 진격의 거인 피가 좀 안 것 같아요. 이걸로 시작할게요. 아, 잠깐만, 이 피 좀 맞을게요. 처음부터 너무. 근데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 그 다음에 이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이따가 마지막에 이 게임 이름이 뭔지 다 알려줄 테니까 더 하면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선풍기 한번 틀게요. 됩니다. 자, 가자. 으쭈. 진격의 거인. 제가 진짜 저 진 만화를 하나 고를 수 있다면 무인도에서 만화를 하나 볼 수 있는 기억이 제가 만약 무인도에서 뭐야 여기 꼈어. 어, 갇혔다. 날 꺼내줘. 갇혔는데? 자, 부수면 바로 공격하겠습니다. 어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이 뭐냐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바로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뭐 부수고 있죠 그냥. 왜 이렇게 그냥 좀, 좀 뒤로 빠지고 이번에 뒤로 빠져야 돼서 그 싹 이렇게 한 방에 죽는 거예요. 이건 근데 시간이 별로 두 마리 남았어요. 두 마리를 더 해볼게요. 한 마리는, 아니 두 마리 다 이번에 이걸로 잡겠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칼로 얘를 저걸로 잡을게요. 그쪽에서 아, 이 빗나갈 수가 있어요. 조준을 잘해야 돼. 와, 이거 어렵다. 진격의 이동 기구 장치가 아니 그 뭐지? 이거 저 이거 내 창 있었으면 제가 거의 다 깼거든요. 내 창은 적기가 겁나 힘들어요. 저거를 뒷목을 가서 또 한 마리는 이번에는 저걸로 잡을게요. 이쪽에서 와, 이걸 일단 <clears throat> 빠지고 이쪽에서 마지막!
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좀 이걸로 없애면 되겠죠? 간다! 와, 이걸? 이걸 진짜. 오케이, 끝났다. 예탄 선물이 나고 시간 육 분 오십 초 떠나겠습니다. 이게 쉽다고 생각하겠지만 겁나 어렵습니다. 이거 그냥 어, 겁나 어려워. 진짜 쉽다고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쉽다고 하면 진짜 겁나 어려워. 그 다음에 저번에 목이 아팠죠? 다 나왔어. 어, 여성, 여성형이면 지금 저예, 저예. 음, 왜 파티 요청이 안 받아지지? 아, 뭐야, 제가 해주는 거야. 아, 그래서 사람이랑 안 하고 땅울림 해볼게요. 땅울림 겁나 어렵다는데 저 혼자 해볼게요. 어, 네. 이게 한지, 아니, 한지가 이제 땅울림을 막으러 가요. 자, 여기입니다. 음, 얘가 거기네요. 그 비행기 고치고 있는데. 자, 과연 이쪽에 있다가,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진짜 엄청 큰데? 와, 땅울림 겁나 커. 와, 씨. 내가 잡을 수 있을까? 제가 조금 아까 좀 해봤거든요. 근데 겁나 어려워. 목을 탁. 와, 불탄다. 와, 진짜 게임이 구현 잘 됐다.
와, 일단 최대한 앞에 있는 놈들을 볼게요. 다음에 못한다고 하겠지만 땅 올리면 겁나 어렵습니다. 진짜 이해해주세요. 땅 올리 겁나 어려워요. 뭔데요 이거. 이쪽 두 마리 없었다. 두 마리도 한 거죠. 어, 뭐지? 오, 뭐야? 요, 요. 요, 요. 아, 이게 그거네요. 그 한지에, 한지가 이제 땅 올리 막으러 갈 때 그 장면. 오, 이렇게 구현됐네. 음, 붙어서 딱 마지막 한 마리. 음, 다, 팡. 스포주의. 아, 미션, 어, 뭐, 미션 실패였어요? 아, 원래 이렇게 나와서 원래 이긴 줄 알았는데. 음. 자, 땅 올려 겁나 어렵네요. 일단 땅 올려 누를게요.
자, 자, 일단은 스킬을 살 수 있으면 스킬을 일단 사볼게요. 스킬을 제가 세 번째 거에서 쓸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스킬을 사고 스킬이 무슨 내용인지만 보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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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겠습니다. 스킬 제가 이것도 다 끝나고 이것도 어, 이게 좋다. 어, 뭐 돈이 없네. 아유, 좀 돈이 없네요. 돈이 없어요. 체력. 음. 누구 초대 보냈다. 저거 왜 초대가 안 받아지지? 받아진 건가? 받아졌네. 자, 스킬이 그냥 제가 봤는데 아까 스킬이 이게 아니었더라고. 이게 스킬이지. 조리대? 조리대니 뭐지? 아, 아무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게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정이었습니다. 안녕.